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롯데카드 해킹 사고 소식에 불안한 분들 많으시죠? 다행히 정보 유출은 막았다는데 혹시 나도 모르게 이 차 피해를 입는 건 아닐까 걱정될 텐데요. 해킹 후폭풍을 막는 방법 일 분 안에 알려드릴게요. 이번 사고는 해커가 롯데카드 시스템에 침입해 고객 정보를 빼내려 한 사건이에요. 이런 해킹 사고 이후에는 이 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합니다. 보이스피싱, 해킹으로 얻은 개인정보를 이용해 카드사 직원을 사칭하고 돈을 요구하는 사기, 스미싱, 문자로 악성 링크를 보내 개인정보를 추가로 빼가는 사기, 부정결제, 유출된 카드 정보를 이용해 해외 사이트에서 몰래 결제하는 불법 행위. 그럼 어떻게 이 차 피해를 막을 수 있을까요? 비밀번호 변경, 카드사 앱이나 금융서비스의 비밀번호를 바로 바꾸세요. 개인정보 노출 최소화, 의심스러운 전화나 문자는 즉시 끊고 삭제해야 합니다. 카드 해외 결제 차단, 해외 결제를 자주 사용하지 않는다면 카드사 앱에서 해외 결제 기능을 미리 꺼두세요. 피해 신고, 혹시라도 부정결제나 사기 피해를 당했다면 즉시 카드사에 신고하고 경찰에 알려야 합니다. 해킹 사고, 이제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조심해야 할 현실이라는 것 아시겠죠? 편리함만 쫓기보다 보안에 신경 쓰고 스스로를 지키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다음번엔 어떤 경제 용어를 파헤쳐 볼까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